네, 안녕하세요. 어부어부입니다. 오늘은 그 쪼롱 가기 전 포인트예요. 자, 어디냐면 이 마르브라에서 출발을 할게요. 마르브라는 다 아시죠? 마르브라 비치에서 요 안작 퍼레이드 타고 쭉 옵니다. 쭉 오셔갖고 리틀베이 쪽을 지나서 쭉 가다가 이쪽 벤네롱 로드라고 있어요. 안작 퍼레이드에서 이쪽으로 온 다음에 여기가 입구입니다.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 헨리 헤드 레인, 헨리 헤드 레인. 안작 퍼레이드 타고 오다 보면 헨리 헤드 레인이라고 있어요. 이쪽으로, 이쪽에서 오다가 좌회전 해서 쭉 들어와요. 쭉 들어와요. 헨리 헤드 레인을 타고 쭉 들어와서 이쪽에다 주차를 하면 이쪽으로 걸어서 브라운스 락을 가는 거고, 이쪽에다 주차하지 마시고 쭉 들어옵니다. 쭉 그러면 케이프 뱅크스 로드로 진입을 해서 쭉 들어와요. 그런 다음에 이쪽이 이제 쪼롱 갈 때 주차를 여기다 하시는 거고, 오늘 가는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여기다 주차를 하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오고 쭉 와요. 쭉 따라오시고 여기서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이쪽으로 내려온 다음에 여기도 좋은 포인트예요. 근데 이쪽에는 이미 아시는 형님들이 낚시를 하고 계셨고, 그래서 저는 일로 쭉 들어와요. 이때는 파도가 센 날은 여기가 넘어오니까 파도 잘 보고 넘어와야 돼요. 그리고 만조 때 피해서 넘어오시는 게 좋아요. 쭉 와서 저는 이 바위, 이 바위 위에 서서 요 앞을 노렸어요. 그리고 여기도 노릴 수 있고, 아시겠죠? 어딘가? 이 바위 위에 서서 요 앞을 노립니다. 요 바위인가? 일단 요렇게 요, 요 바위, 요 바위인지 요 바위인지 앞에 서서 요 앞을 노린 거예요. 어딘가 아시겠죠?
나와! 잡지도 못하면서 방해하지 말고 나와! 자, 생선 확인. 저희 지금 보면 능성이 보이죠? 지금 살짝. 야, 여기가 고래가 다니는 길목이에요. 그러니까 수심이 상당히 좋죠. 여기 spearfishing 가봐도 저기는 바닥이 잘 안 보여요. 맑은 날은 한 이십 미터 정도 나오는데 저런 고래가 다니는 지역입니다. 여기가. 이상 블랙피쉬입니다. 다시 타이밍 보고 너울성 파도가 오는지 보고 안 온다 싶으면 캐스팅. 오케이.
지금 만조가 열두 시, 뭐 한 시, 열두 시 반, 한 시 가까이 만조기 때문에 점점점 상황이 더 좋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작해서 약 한 여기까지 밀려왔습니다. 지금 반달 제가 잘못 던져서 다시 캐스팅 할게요. 그런 다음에 한 세 시까지도 괜찮을 거예요, 여기서 하기. 그 다음에 세 시 이후로는 조금 힘듭니다. 다시 캐스팅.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알고 낚시를 하셔야지 아무 때나 가서 그냥 거기가 포인트다 이게 아니에요. 만조, 간조, 그리고 여기는 물 들어올 때 잘 무는 곳, 물 나갈 때 잘 무는 곳, 고기들도 움직인단 말이에요. 상황에 따라서 저쪽에 있는 풀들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그게 만조 때는 떨어지거나 아니면 얘네들이 어, 물이 이제 많이 들어올 때 보름이라든지 그믐 같은 데는 직접 가서 뜯어먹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걸 생선들도 더 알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낚시꾼이, 아, 오늘은 내가 뭐 맨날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오늘은 낚시하는 날은 좀 시간적 여유가 된다 싶으면은 만조 때 잘 무는 곳 찾아서 가는 게 차라리 낫지. 아무데나 가서 그냥 던지는 것보단. 반타님을 타고 살살 나가죠? 줄을 주겠습니다. 들어오는 거 나가는 파도 지금 살짝 거기서 머물고 있는데 뭐 나쁜 나쁜 저기 그건 아니에요. 저기도 생선이 있으니까. 어, 바람이 조금 세졌네. 속도를 하나 더 물려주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이 갑자기 세졌어. 걸었어. 살살 감으니까 그때 톡 물었어요. 오케이. 어우, 이것도 빵이 좋네요. 쭉 물고 들어가네. 떠, 떠, 떠. 저긴 떠야 됩니다. 오케이, 떴어. 나갈 때는 살짝 줄을 주고, 어, 돌아가면 안 된다. 아, 일로 와라. 아, 오케이, 왔어. 따개비에 걸릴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어허, 너무 붙으면 따개비에 걸립니다. 따개비에, 따개비에 낚싯줄이 딱 끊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따개비 안 걸리게 힘 좀 빼고, 여기서 제가 힘이 너무 세니까 힘 좀 빼고. 어허, 또 넘어가냐.
그런 다음에 얼른 목줄 잡고 지그시 지그시 당깁니다. 오케이. 자, 올라오고 한 번 더 목줄 잡고 지그시 지그시 당겨서 생선 확인. 자, 생선 확인.
아직 한 발 남았다.
생선 확인. 다시 블랙피쉬. 미끼를 조금 크게 꼈어요. 애들이 좀 예민해서 나름 좀 큰 미끼를 끼면 조금 입질이 살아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아, 또 너무 또 캐스팅을 잘못했습니다. 제가 말리는 파도 때 던져갖고 또 요 앞까지 와버렸네. 다시 너울성 파도를 항상 넘기고, 오케이. 그래서 한번 쫙 당겨서 정렬 한번 해주고요. 다시 지금 반탄류를 타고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밀려 들어와서 줄을 좀 더 줘볼게요. 한번. 이 반탄류 있는데도 고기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그 반탄류 속에 고기가 있는데 뽕돌로 약간 강제적으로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좀 걸리는 거지 고기가 없는 게 아닙니다. 여기도. 현재 아, 물고 같으면서도 안 물어.
걸었어. 오케이. 앞에 있던 놈. 오케이. 아, 오두방정을 떠네 아주. 나와라. 이 점 오 목줄이다. 얼른 목줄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아, 아, 이건 암놈이구나. 자, 크죠, 생선. 생선 확인.